안녕하세요. 조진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법학전문대학원 로스쿨이죠. 입학생 통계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법학전문대학원 협의회가 있습니다. 로스쿨이 전국에 스물다섯 개가 있는데 그 로스쿨의 협의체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는 어, 매년 로스쿨 입학한 학생들의 특징에 대해서 어, 상세하게 자료를 통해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또 각 대학들도 어, 상당수의 대학이, 모든 대학은 아니지만 상당수의 대학들이 이번에 우리 로스쿨 학생들을 뽑았더니 이렇다. 어느 대학 출신이고 그리고 무슨 과를 졸업했고 뭐 그다음에 나이는 어떻고 이런 것들을 공개를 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 자료들을 가지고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이제 자료이기 때문에 뭐 틀릴 수 없는 자료가 되는 거죠. 이런 자료들 되게 아, 좋습니다. 귀하고. 자, 일단 첫 번째 이제 자료를 살펴보면 자교 타교 비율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교라는 것은 뭐죠? 로스쿨은 그래도 대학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학부를 마치고 대학원을 진학을 하게 되는데, 아, 학부 다니던 대학에 똑같이 그 대학원을 가느냐 아니면 다른 대학원을 가느냐, 이 비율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대를 나와서 서울대 로스쿨을 가게 되면 자교가 되는 거고요. 연세대학교를 나와서 서울대 로스쿨을 진학하게 되면 타교가 되게 되는 거죠. 그 비율을 조사해 봤더니 전체 인원 중에 어, 십팔 점 칠구 퍼센트가 어, 다니던 대학에서 다니던 대학의 로스쿨로 진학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팔십일 퍼센트가 어, 다니던 대학과는 다른 다른 대학의 로스쿨을 진학을 했다. 이렇게 어, 자료로 나와 있습니다. 또 전공이 법학이냐 비법학이냐 이걸 봤을 때 법학을 전공하고 로스쿨을 간 학생들이 오 점 사이 퍼센트, 법과 관련되지 않은 학과를 졸업하고 로스쿨을 간 학생들이 구십사 점 오팔 퍼센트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건 이제 의미가 많이 없죠. 왜냐? 어, 아시겠지만 로스쿨을 생기는 조건으로 그 대학의 법학과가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대든 연대든 고대든 성대든 뭐 법학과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비법학한 학생들이 로스쿨을 진학하게 되는 거고, 로스쿨 인가를 받지 못해서 여전히 법학과를 갖고 있는 학, 학교가 그 학생들이 로스쿨을 진학할 때 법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 비율은 갈수록 좀 의미가 없는 그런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신 계열별 현황, 대체 로스쿨 온 아이들을 우리가 봤더니 이번에 이천백사십 명을 뽑았는데 스물다섯 개 로스쿨에서 이천백사십 명을 뽑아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학부 때 어떤 전공을 했는가 이걸 이제 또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전공을 하고 로스쿨에 온 학생들이 사회계열 학생들입니다. 사회계열 학생들이 이천백사십 명 중에 육백이십 명인데 요 학생들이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전체 입학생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사회계열 학생들은 사실은 로스쿨이 없어지고 새로 생긴 학과들이 어떻게 보면, 어, 사회 계열이라고 볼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성균관대는 법학과가 없어지고 글로벌 리더 학부가 생겼으니까 그걸 사회계열이라고 보면 원래, 어, 로스쿨, 어, 가는 쪽이니까, 법조인 가는 쪽이니까 맞게 진로를 잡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정책학과라든가 행정학과라든가 이런 데서 열심히 고시 공부를 하고 행시를 보거나 아니면 로스쿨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전히 사회계열 학생들이 가장 많은, 어, 그런 입학 비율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경계열 학생들이 이 등인데 이십사 점 팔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경계열은 참, 어, 문과에서는 여러모로 유용한 그 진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계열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행시나 이런 로스쿨을 노리는 게 그런 좀 한정적인 진로를 갖고 있다면, 상경계열 학생들은 일반 회사로도 취업하기가 좀 용이하고, 그 다음에 사회계열 학생들처럼 이렇게 고시나 로스쿨 쪽으로 빠지기도 하고, 또 우리 사회계열 학생들보다 또 유리한 게 뭐 있습니까? 회계사 같은 또 전문직에도 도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상경계열이 문과에서는 여전히, 어, 굉장히 진로가 어, 좋게 나오는 그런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문계열이 십육 점 팔 퍼센트, 공학계열, 공학계열이 네 번째네요. 칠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사범계열 오 점 구, 법학계열 오 점 사, 역시 이과인 자연계열 오 점 일 퍼센트, 의학계열 일 점 삼 퍼센트. 참 대단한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그렇죠? 의사 자격증까지 따고 또 욕심이 나서 변호사 자격증까지 취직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의사이면서 변호사, 어, 최강의 대한민국의 진로가 되는데 그걸 노리는 사람들도 일 점 삼 퍼센트. 물론 여기선 의학계열입니다. 여기에는 약대도 포함되어 있고 한의대도 포함되어 있고 해서 반드시 의사는 아니지만 이 중에 의사도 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사람들은 대단한, 어, 그런, 어, 파워풀한 진로를 갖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신 계열별로 보면 사회계열, 상경계열이 가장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여전히 문과 쪽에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다. 당연한 거죠. 그러나 다른 자료를 찾아보니까 공학계열, 어, 그다음에 자연계열 합쳐서 이과생들도 점점 이 로스쿨에서 좋은 결과를, 어, 내고 있고 늘어나고 있다. 이런 통계도 있더라고요. 연령별 현황을 보게 되면 이십삼 세, 이십오 세가 가장 많죠. 사십사 점 삼오 퍼센트로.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죠? 그냥 대학교 들어와서 처음부터 나는 로스쿨 갈 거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학부 동안 열심히 로스쿨을 준비해서 졸업과 동시에 바로 로스쿨을 진학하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다. 그 다음에 이십육 세에서 이십팔 세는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대를 갔다 오니까 요 나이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아니라면 일, 이 년 정도 우리 재도전을 하고, 아, 첫 번째 실패해서 들어가는 친구들이 삼십삼 점 칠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어, 어떻게 보면 일, 이 년 정도 조금, 어, 방황을 할지 모르겠으나 그러나 한 칠십 퍼센트 넘게, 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운 학생들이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로스쿨을 진학하는 그런 연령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로스쿨 삼 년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 합격해서 사회 나가게 되면 딱 삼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아마 생애소득 면에서 이렇게, 어, 쉬지 않고 달려가는 친구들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일을 하다가 늦게 로스쿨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다. 삼십오 세 이상 분들도, 어, 이 점 사삼 퍼센트 여전히 존재한다. 어, 숫자상으로는 오십이 명이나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대학별로 좀 볼 텐데, 어, 모든 대학들이 다 공개를 했으면 제가 그걸 표로 만들어서 정리해서 보여드릴 텐데, 어, 모든 대학이 공개를 하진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번에, 어, 이런 학생들을 뽑았다, 이런 출신 대학 학생들을 뽑았다, 이런 것들을 모든 대학이 공개하지 않아서 그냥 몇 대학 샘플만 보면서 경향성을 한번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로스쿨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대로 경희대 한 명, 고려대 열다섯 명, 서울대학교 안에서 백사 명을 뽑았습니다. 백오십육 명 중에 성균관대는, 어, 네 명을 뽑았고, 연세대학교 졸업한 애를 서울대 로스쿨에서는 열아홉 명을 뽑았고, 이화여대 세 명, 전남대 한 명, 중앙대 한 명, 카이스트가 많네요. 카이스트 일곱 명, 어, 항공, 항공대 한 명, 이렇게 해서 총 백오십육 명을 뽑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서울대학교 로스쿨이 자교 학생들 뽑은 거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교 학생들은 삼분의 이까지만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육십육 점 칠 퍼센트는 뭡니까? 딱 삼분의 이 뽑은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학교는 최대한 자기 학부 나온 사람들을 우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 전체 자교생 비율이, 어, 모든 로스쿨 다 합쳐서 몇, 몇 퍼센트였죠? 앞에서 보셨지만 십팔 퍼센트 정도 됐지 않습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서울대 로-, 로스쿨이 얼마나 많이 자기 학부 나온 학생들을 우대하는가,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야, 서울대 학부를 나온 애들이 다른 대학 나온 애들보다 우수하니까 당연히 시험을 잘 봐서 저렇게 많이 뽑히는 거다. 어, 만약에 저 제한 없으면 더 많이 뽑혔을 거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죠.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사실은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이건 서울대를 갔다는 것은 고등학교 때 제일 공부 잘해서 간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학교 가서도 계속 공부를 잘할 거라는 것은, 어, 물론 관성이 있어서 여전히 잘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정도로 잘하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거 자료를 보여드리면 사법고시 있을 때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사법고시, 이게 이천오 년에 치러진 제사십칠 회 사법고시 결과거든요. 총 천일 명 중에 사법고시생 천일 명을 합격을 시켰는데 그 중에 서울대 학생이 삼백이십팔 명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학생이 제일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퍼센트로 치면 몇 퍼센트 정도 합격하는 거죠? 삼십 퍼센트 정도 합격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서울대 로스쿨이 가장 좋은 로스쿨이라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그냥, 어, 퓨어하게 성적순으로 뽑았다면, 그렇다면 옛날 사법고시가 대부분 서울대학교가 삼십 퍼센트 선이니까 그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일반적인 그런, 어, 통계적인 연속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서울대 로스쿨은 과도하게 본인의 학생들을 많이 뽑고 있는, 뭐 학생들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거죠. 그렇죠? 우리 학교 가는데 자대생 선호한다, 이거는 뭐 학교 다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나쁜 것은 아니나, 그러나 누가 그렇게 설명할까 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성적순으로 뽑았더니 이렇게 된 거다. 이걸 주장하기에는 좀 과거의 통계들하고는 좀 다른 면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세대학교 로스쿨은 경찰대학에서 두 명, 고려대 아홉 명, 서강대 두 명, 서울대학교에서 사십구 명, 어, 많이 뽑았죠. 성균관대 두 명, 어, 우리 자교생 연세대 나온 애 오십육 명, 사십사 점 사 퍼센트를 뽑았고요. 이화여대 두 명, 중앙대 한 명, 카이스트 한 명, 한양대 한 명, 어, 예일대 한 명, 이렇게 해서 총 백이십육 명을 뽑았는데 자교생은 사십사 점 사 퍼센트다. 서울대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연세대 사십사 점 사 퍼센트. 성균관대 한번 볼까요? 성균관대 로스쿨은 총 백삼십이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성균관대 자교생들이 삼십사 점 팔 퍼센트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역시 서울대 학생들을 사십일 명으로 그 다음으로 많이 뽑았고, 고려대 열일곱, 연세대 열두 명, 중앙대 셋, 경찰대 두 명, 서강대 둘, 이화여대 둘, 학점은행 둘, 카이스트 둘, 성신여대 하나, 어, 외대 하나, 한양대 하나, 이렇게 해서 총 백삼십이 명을 뽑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느끼시죠? 육십육 점 칠, 사십사 점 사, 삼십사 점 팔. 그래서 어디까지 낮아집니까? 평균이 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전체가 평균이. 아, 그러니까 상위권, 소위 말하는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 상위권 대학일수록 자교생들을 좀 많이 우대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지방에 있는, 어, 로스쿨을 한번 보게 되면 지방 로스쿨은 또 뽑는 방법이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지역인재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어, 고등학교에서 대학 갈 때도 지역인재 전형이 있듯이, 어, 지방에 있는 로스쿨은 지역인재 전형으로 일정 비율 이상을 뽑게 되는데, 어, 전남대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이상을 뽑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인재의 기준이 뭐냐면 호남권, 즉 광주, 전남, 전북 지역 소재 대학을 다니, 다닌 사람, 아, 졸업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대상이 되고요. 호남권 지역에 본교가 있더라도, 있더라도 타 지역의 캠퍼스 졸업자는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충남 천안에 단국대가 있는데 사실, 아, 단국대지만 우리 죽전 캠퍼스를 다니면 우리 충남의 지역인재 전형에 해당이 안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여기에 되어 있는 거죠. 원격대학이나 독학사 출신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전남대학교 입학전형관리위원회 결정에 이외의 케이스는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의 로스쿨은 지역인재 전형을 뽑는 게 좀 어, 차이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전남대 로스쿨은 친절하게 삼 년치 자료를 공개를 해놨더라고요. 삼 년치 자료를. 그래서 가톨릭대학교 가나다 순으로 한 명, 세 명, 한 명, 네 명, 경찰대 네 명, 경희대 여섯 명, 고려대 열세 명 많이 뽑았죠. 그래서 쭉 가서 성균관대 아홉 명, 연세대 열한 명, 이화여대 열두 명, 그리고 자교 출신을 칠 점 구 퍼센트 뽑았습니다. 지금 몇 대학 샘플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육십육, 육십칠, 사십사 점 사, 삼십 퍼센트대 칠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수도권의 상위권 대학일수록 자교 학생들을 많이 뽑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원광대 로스쿨, 이것도 익산에 있죠. 원광대 로스쿨이 재밌는 게 있어서 제가 갖고 왔는데요. 경찰대학 학생이 무려 열네 명이나 어, 합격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원광대 로스쿨은 뭐 경찰대학 졸업생들을 좀 특화시키려고 하나? 왜? 대학마다 이렇게 로스쿨마다 특화시키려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무튼 경찰대학 학생들을 이렇게 많이 뽑았고요. 그리고 이제 경찰대학 학생들이 어, 의무 근무 기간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의무 기-, 근무 기간을, 어, 마치지 않고 이렇게 다른 진로를 택할 때는 어, 받았던 그런 장학금 혜택을 이렇게 내놔야 될 텐데, 어, 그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로스쿨을 진학하는 건지 아니면 경찰 생활 의무 근무 기간을 마치고 오는 건지 그 비율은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 대학을 마치고 바로 로스쿨 온다면 교육받았던 그 비용들을 다 내놓고 와야 될 겁니다. 고려대학교 열세 명, 광주과학기술원 한 명, 국군간호사관학교 한 명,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열한 명, 연고대 출신들 되게 많죠. 어, 그리고, 어, 전남대, 전북대, 전주교대, 그 다음에 한양대 이런 학생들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원광대 로스쿨도 지역인재 전형이 있겠죠. 얼른 한번 따져볼까요? 지역인재 전형에 해당되는 대학이 어딜까요? 광주과학기술원, 고, 어, 광주에 있으니까 한 명, 군산대학교 한 명, 그죠? 그 다음에 원광대학교 자대지만 지역인재 전형일 겁니다. 그 다음에 전남대 세 명, 전북대 두 명, 전주교육대 한 명. 그러니까 육십오 명 중에 우리 어, 지역인재 전형으로 열 명을 뽑았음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방에서는 지방대 로스쿨은 아무래도 지역인재 전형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진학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대생들은 굉장히 적은, 더 내려갔죠. 삼 점 일 퍼센트 뽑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자교 출신 비율을 보게 되면 총 스물다섯 개 로스쿨이 있게 되는데 이번에 스물두 개만 좀 자료를 공개를 했더라고요. 세 개 대학은 공개를 안 했는데 역시 서울대학교가 자교 비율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연대, 성대, 경희대, 서울시립대, 고려대, 중앙대까지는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만약에 로스쿨이 목표라면 과와 상관없이 요 빨간 글씨를 갖고 있는 대학을 가게 되면, 어, 자교 로스쿨을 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또 로스쿨은 과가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법, 법조인이 목표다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보면 이 문과에서는 과와 상관없이 요런 대학들을 가려고 하는 게 맞다. 이 교육적으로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화여대, 서강대, 부산대 이런 순으로 쭉 나타나 있는데 세상에 충북대는 자교 출신을 한 명도 안 뽑았네요. 이건 되게 공정하게 뭔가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충북대 학생들은 굉장히 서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상위권 대학은 자교 출신, 서울에 있는 수도권 대학 중에 상위권 대학은 자교 출신, 지방 대학들은 자교보다는 오히려, 어, 지역인재 전형, 요게 이제 더 강점이 있는 그런, 어, 입학생 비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문제라고 보게 되면 이, 아, 국회의원실에서 나온 자료가 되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로스쿨 신입생 출신 대학 현황을 보게 되면, 어, 수도권 대학이 전체 로스쿨 정원의 팔십팔 점 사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건국대 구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이화여대도 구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다, 어, 수도권 대학의 학생들을 뽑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지방에 있는 그런 로스쿨조차도 그렇다는 겁니다. 지방에 있는 로스쿨 여기 충북대 구십 퍼센트, 자대생은 한 명도 안 뽑았는데 오 개년간 보면 수도권 학생들은 구십 퍼센트 넘게 뽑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로스쿨은 지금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점점 원래 취지랑은 살짝 달리 출신 학부가 어디냐, 이거에 따라서 많이 좀 결정되는 그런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약간 저는 로스쿨 제도에 대해서 이제 적신호가 약간 울리고 있다, 아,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위권 대학은 자대 출신 많이 뽑고, 그 다음에 지방에 있는 대학들이나 이런 중위권 대학들도 수도권 학생들 많이 뽑고, 그렇다면 결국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 아무과나 과와 상관없이 그냥 이 대학 이름만 보고 진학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인데, 과거 사법고시 때의 그런 비율보다도 더 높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과거에는 막, 어, 지방에 있는 대학들도 사법고시 막 합격하는 친구들이 꽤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 또 현상, 그 걱정거리 중에 하나는 요즘 로스쿨도 반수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방에 있는 로스쿨을 가서 이, 그 로스쿨을 다니는 게 아니라 다시 LEET 시험 보고 다시 학교를 수도권에 있는 로스쿨로 옮기려고 하는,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로스쿨 학생들 중에서도 낮은, 어, 그 순위상 낮은 그런 로스쿨 학생들은 다시 시험 봐서, 어, 상위권 로스쿨로 가려고 하는 이런 현상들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재의 쏠림 현상이 생겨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 대학마다 변호사 시험 합격률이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치러진 십삼 회, 어, 저기, 이, 이, 발표한 예, 십삼 회 변호사 시험 합격률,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제 십사 회, 어, 시험 합격자를 발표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십삼 회 변호사 시험 합격률을 보게 되면 서울대는, 어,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어, 고려대 칠십칠 점 일 퍼센트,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 봤더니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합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작년의 경우에 원광대의 경우에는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만 합격을 하기 때문에 대학마다 또, 어, 변호사 합격률 차이가 굉장히 크니까 학생들이 그럼 상위권 로스쿨로 옮기려고 하는 반수가 점점 활성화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어, 걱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이천이십오 학년도 로스쿨 입학 통계로 본 그런, 어, 모습인데, 이걸 진로적인 관점으로 요약을 한번 해보면요. 여전히 문과에선 가장 인기 있는 진로다. 취업 불안한 시기에 전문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그런 진로가 되고, 진로고, 그리고 아직은 아무리 변호사가 많아서 어려운 건 맞-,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그러나 타 직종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고소득이 가능한 그런 진로기 때문에 문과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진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학부 입학 순위가 로스쿨 합격 순위와 비례한다. 그러니까 대학을 어디를 갔느냐에 따라서 로스쿨을 또 잘 가는, 어느 로스쿨을 가느냐, 상위권 로스쿨을 가는, 가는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어, 우리 그냥 교육적인 관점 빼놓고 현실적으로 본다면, 어, 법조인이 꿈인 친구들은 과와 상관없이 좀 상위권, 음, 대학을 가려고 노력하는 게 맞다라고 말하면서도 이게 과연 맞는 건지, 이게 원래 취지인 건지 좀 고민해 볼 때가 됐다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보셨겠지만 학부 상위권 대학일수록 자교학생 선호, 서울대가 제일 선호하고, 그리고 지방은 수도권 대학 선호하면서 동시에 지역인재 전형을 같이 실시하고 있다. 그럼, 어, 오히려 지방에 있는 대학들 같은 경우에 애매한 대학 학생들이 좀 가기가 어려운 거죠. 상위권 기본적으로 뽑고 또 지역인재 전형으로, 어, 일부 확보하고 이런 이제 패턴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어, 중상위권 로스쿨 학생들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그러면 자교생 뽑는 비율도 적을 거고 지역인재 전형도 어, 해당이 안 될 거고, 그러니까 중상위권의 수도권 대학 어, 로스쿨일 경우에는 지역인재 전형이 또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급이 낮게 지역인재 전형을 뽑을 수 있는 로스쿨로 가는 것도 로스쿨 합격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건데, 들어갔더니 변호사 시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고 나서 또 반수를 하게 되는 이런 좀 악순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지방 로스쿨 입학 후 반수 준비 학생이 증가하고 있다. 이것은 어, 변호사 시험 합격률에 영향을 받게 된, 되고 있는 상황이고, 또 로펌, 김앤장이라든가 세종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뽑아갈 때 여전히 어, 흔히 말하는 수도권 상위권 대학의 로스쿨 학생들을 많이 뽑아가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다. 점점 더 심화되고 있다. 걱정이다. 이런 얘기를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변호사 합격자 수를 줄이자라는 요구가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너무 많이 배출되고 있어서 어, 변호사 합격자 수를 줄이자는 그런 요구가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학생들은 지금 쉽지 않아서 고생하고 있는데 로스쿨 입학도 어려운데 졸업까지 어렵게, 아, 저, 취득까지 어렵게 만들어 놓고는 지금 기성세대가 많다고 인원까지 좀 줄이라고 얘기를 하니 굉장히 지금 학생들은 어려움과 곤란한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총체적인 어떤 좀 어려움을 어, 겪기 시작하는 게 이 로스쿨 어, 제도라고 볼 수가 있어서, 과연 이게 처음에 취지는 어, 굉장히 좋았죠. 그 취지에 맞게 지금 잘 가고 있는지, 과연 우리가 얘기하는 사법고시 시절보다 나아졌는지. 예전에는 그래도 만약에 대학 다니면서 사법고시 합격하는 친구도 있으면 빨리 사회에 진출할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대학교 사 년 마치고 그다음에 어, 로스쿨 삼 년 다녀야 되고 더 길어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단점까지도 고려한다면 과연 사법고시 시절보다 나아졌느니, 나아졌는지 의문이 드는 게 지금의 상황이다라고 어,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로스쿨 법학전문대학원 입학 통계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